오순절 후 아홉 번째 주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경 본문 말씀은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봉독할 때 이 시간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의 귀한 음성을 직접 들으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라는 제목으로 피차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몇 주 전부터 광고해 드린 대로 손자 배유건이 우리 교회에서 첫 유아 세례를 받는 주일입니다. 저는 이 주일에 우리 하나님께서 어떠한 말씀을 주셔서 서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실까 묵상하면서 기도 중에 있었습니다. 그러다 문득 지난 주일 예배를 거의 마치게 될 즈음에 어, 축도하기에 앞서서 불현듯 저는 장로님께 기도를 부탁한 것입니다. 오늘 유아 세례를 위하여, 그리고 우리 공동체의 건강을 위하여. 그때 우리 얼마나 풍성한 기도 가운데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까? 그때 장로님이 간구하는 기도 속에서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여 주실 것 믿는다는 간구를 하였을 때 저는 오늘 본문이 확정된 것입니다. 어, 일평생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라는 선언이 삶의 자리에서 경고할 때 이름처럼 넉넉하고 굳세게 살아갈 줄 믿습니다. 다윗의 시 시편 이십삼 편은 육 절의 비교적 짧은 시임에도 불구하고 시편 중에 시편, 시편의 백미로 손꼽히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라는 선언으로 비장미 넘치는 신앙 고백을 한 것입니다. 다윗은 인도함 받는 양처럼 하나님에 대한 헌신과 신뢰를 선언한 것이죠. 제가 비장이 넘친다는 표현을 사용한 것은 근거 없는 과장이 아닙니다. 이 선언적 고백은 동시에 세상의 통치자들이나 다른 영적인 우상의 존재들에 대한 경고를 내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이 나의 목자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목자 되신 여호와께서 인생의 온갖 길 위에서 다양하게 함께 하시고 다채롭게 도우시며 인도하신다는 신앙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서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여호수아의 이 담대한 선언이 오늘 다윗의 신앙 고백적인 선포 아닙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는 것입니다. 여호와라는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선택하셔서 언약을 맺으시고 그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성품을 강조할 때 사용되는 신명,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그러므로 내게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모든 부족한 상태에서 간신히 벗어나는 정도가 아니라 매우 넉넉하고 풍성함을 의미하는 것이지요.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족함이 없다고 노래한 다윗의 고백은 단순히 채움의 충족에서 오는 기쁨의 탄성이 아니라 어떠한 부족함으로도 두려움이 없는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기 때문입니다. 굶주리고 지쳤을지라도, 더 이상 살아갈 힘을 잃고 방황할지라도, 절망과 낙심 가운데 주저앉아 갈 바를 알지 못할 때라도 어떠한 희망도 품을 수 없는 소망마저 사라졌을지라도 마른 수건이나 혹은 젖은 수건처럼 늘어져 있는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고 아니하신다는 확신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비록 채움이 없어도 결핍으로 인한 고통에 무너지지 않기에 부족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가 결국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고 거칠고 빠른 물살이 아닌 잔잔하게 흐르는 물, 마시기 좋은 그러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가 나의 목자이시기에 부족함이 없다는 말씀입니다. 에스겔 삼십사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보면 내가 그것들을 만민 가운데에서 끌어내며 여러 백성 가운데서 모아 그 본토로 데리고 가서 이스라엘 산 위에와 시냇가에와 그 땅 모든 거주지에서 먹이되 좋은 꼴을 먹이고 그 우리를 이스라엘 높은 산 위에 두리니 그것들이 그곳에 있는 좋은 우리에 누워 있으며 이스라엘 산에서 살찐 꼴을 먹으리라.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어 그것들을 누워있게 할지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라는 오늘 다윗의 고백은 무엇입니까? 목자가 양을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함같이 여호와께서는 지치고 피곤한 인생들에게 진정한 쉼을, 부족함 없는 마음의 상태를 누리게 하신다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도 참된 안식처로 인도하시는 목자가 주님이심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에서도 그 양들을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지키는 목자를 생각해 보십시오. 험악한 이 세상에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선한 목자가 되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키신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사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찬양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친 내 영혼 다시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목자가 양을 이끌고 앞서 가는 것처럼 목자 되시는 여호와께서 의로운 길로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 비록 그 길이 좁고 험악한 길일지라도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이 곧 생명의 길, 의의 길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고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은 자가 적음이라 말씀합니다. 우리의 목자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앞서 인도해 가시기에 우리는 의의 길로 걸어갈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시편 사십육 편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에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어떻게 이런 담대한 선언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 인생이 항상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에만 머무를 수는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때로는 폭풍우 치는 바다 한가운데서 거친 바다와 맞서야 하고 곰과 이리의 아가리 속에서 내 어린 양새끼를 구해내야 하기도 하고, 어느 날 갑자기 거대한 골리앗이 우리 앞을 가로막고 서 있을 때 그러한 예상치 못한 상황들이 닥쳐올 때 고난과 환난 가운데 빠져서 헤어나올 수 없는 그때 목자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건져내어 살려주신 구원의 은총을 잊지 않고 기억하기에 두려움 없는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이 놀라운 사랑의 고백이 어디에서 나온다는 것입니까? 다윗은 모든 상황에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굳게 믿고 나아갔던 것입니다. 극심한 환난 가운데에서도 소생시키시는 분이 목자 되시는 여호와이심을 확신하였기에 다윗의 임마누엘의 신앙은 두려움 없이 담대한 것 아니겠습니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나를 에워쌀지라도 나의 목자 되시는 여호와께서 지팡이와 막대기로 이 약한 세상 속에서 우리를 대신해 싸우시고 위험과 환난과 온갖 어려움으로부터 건져내어 주실 것을 믿기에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직 해결된 것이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고난과 환난이, 그 어려움이 바위처럼 꿈쩍도 않고 버티고 있을지라도 나의 목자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상을 차려주시며 함께하시고 도우시며 인도해 주실 것임을 굳게 믿기에 반드시 승리하리라 확신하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보잘것없는 양을 위하여 머리에 기름을 부어 주시고 존귀히 여기시는 목자가 누구입니까? 그렇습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뿐입니다. 그러므로 내 잔이 넘치나이다. 다윗의 놀라운 고백이 터져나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다윗은 자신의 영광을 이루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이 다 여호와 하나님이 베푸신 은총인 것을 깊은 가슴의 우물 속에서 길어올린 풍성한 은혜의 시호로 찬미하는 것입니다. 내 잔이 넘치나이다. 다윗의 이 고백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시편 삼십육 편 팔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찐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라. 다윗은 하나님의 조건 없는 사랑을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표현합니다. 자신의 형편과 처지가 어떠하든 조건 없이 베풀어 주신 그 사랑을 노래하는 것이지요. 여호와의 구원하심과 인도하심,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차려주시고 잔이 넘치는 축복을 누리게 하시며 선한 목자처럼 인도해 가시는 곳, 궁극적으로 그곳이 어디입니까? 그렇습니다. 여호와의 집입니다. 목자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다윗을 위하여, 오늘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양무리를 위하여, 오늘 첫 유아 세례를 받는 유건이를 위하여 그렇게 인도해 가셔서 천국 잔치를 베풀어 주시는 곳, 그곳 여호와의 집이라는 말씀입니다. 시편 이십칠 편 사 절 말씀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니라. 다윗은 고백합니다. 어떠한 상황에 처하든지 목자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영혼과 삶을 지키시고 궁극적으로 선한 목자와 같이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게 하실 것을 확신하며 찬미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이 다윗의 놀라운 찬양이, 놀라운 신앙 고백이, 놀라운 선언이, 놀라운 선포가 오늘 저와 여러분의 신앙 고백이 되고 선언이 되고 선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